아니 근데 지금 46년생이라고 그러시니까 뭐야?
네.
아니 지금 표정들이 어? 아니 너 아버지가 바쁘시냐? 네가 대신할게. 지금 거의 그러신 표정이에요. 이게 제 본인이 온 겁니다.
네, 대한 선생님하고는 제가 오랫동안 인연이 있어서 지금 이제 자주 뵀는데요. 우리 대한 선생님한테 제가 이제 질문을 드릴 거예요. 지금 정말 활동적으로 이렇게 아직도 현역으로 많은 일을 하고 계신데 그 건강을 지켜준 생활 습관을 말씀 주시면 좋겠는데 이제 뒤에 또 이제 두 분의 패널이 더 있으시기 때문에 너무 길게 하시면 아니고 딱 5분만 그래서 건강을 지켜준 선생님의 그 생활 습관 좀 알려주세요.
네.
네.
우선은 제가 건강하게 태어났어요. 그래서 <laughs> 어머니 아버지께 감사드려야 돼요. 근데 저희 아버지는 제가 4살 때 북한으로 넘어가셨어요. 그래서 못 오셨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아주 부잣집에서 자라신 공부도 많이 하신 분이에요. 근데 경제적인 능력이 전혀 없는 분이어서 건강하게 태어난 것만 해주시고 두 분은 아무것도 안 하셨어요. 근데 그 건강하게 태어나 주신 것 때문에 제가 무슨 일을 했냐면 신문 배달을 했어요. 중학생 때. 신문 배달하려면 한 4시간 정도를 걸어야 돼요. 그때는 아침 저녁으로 했어요. 그래서 거의 5, 6시간을 걷다 보니까 저는 제 습관 중에 걷는 습관이 아주 DNA에 박혀 있어요. 지금도 저는 전철을 타고 왔어요. 전철을 탔더니 어떤 이제 연세 있으신 분이 자꾸 쳐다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서 있고 저는 절대 경로석에 안 앉아요. 일부러. 그랬더니 그분이 보다가 제가 이제 눈이 마주쳤어요. 그래서 아유, 안녕하세요. 그랬더니 그 배 선생 맞으시냐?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그 배 선생 망하셨나? 왜 전철을 타고 다니시나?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는지 아세요? 아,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잘하셨습니까? 제가 망해도 폭삭 망했습니다. 그 뭔 사업을 하다 망하셨어? 자가용만 타고 다녔더니 건강이 폭삭 망해서 전철을 타고 다니니까 건강에 이렇게 좋습니다. 했더니 어이구 대단한 분이야. 박수가 없으시네.
그럴 정도로 저는 전철을 타면요, 절대 경로석에다 안 앉고 거의 계단을 거의 저는 걸어 다녀요. 에스컬레이터도 바쁘니까 그냥 타고 내려가죠. 근데 서 있지 않고 움직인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걷는 습관이 제 아주 제일 좋은 건강 습관이고, 그리고 제가 아주 부지런해요. 그 소년가장이다 보니까 부지런히 몸에 배서, 그리고 아주 좋게 아주 잘한 거, 목소리를 위해서도 아주 잘한 걸 거예요. 담배를 안 배웠어요. 못 배웠어요. 그리고 술은 막걸리는 아주 좋아해요. 여기 이종구 후배가 있는데 성님 막걸리 마시지 하는 후배인데, 예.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한잔 하셔야죠. 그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걷는 습관. 그랬더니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친구가 제가 많이 걸어 다니는 거 알거든요. 그랬더니 자식아 너는 오래 살겠다 임마. 너 이제 걸어 다니는 거가 너 사자성어 알아야 돼 그러더라고요. 뭐 사자성어 뭐냐 그랬더니 너 사자성어 몰라 임마? 누죽걸생. 누죽걸생이란 사자성어가. 박사님 아시나요? 누죽걸생? 근데 누죽걸생 근데 자식 걸어 다니면서 그것도 몰라. 누우면 죽고 걸면 산다는 뜻이야. 이제 근데 그것도 보니까요, 저는 목소리가 일부러 제가 목소리를 젊게 내는 게 아니고, 목소리가 노화가 제일 늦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이 들어가니까 아침 방송이 잘 안 돼요. 전에는 뭐 새벽이고 두세 시고 언제든지 그냥 일어나면 바로 됐었거든요. 그래서 점점 노화는 진행되고 있구나. 그래서 이제 저도 정의안 원장님한테 이렇게 시간 내서 와서 이렇게 아양 떠는 것도 재롱 부리는 것도 다 나중에 신세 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제 끝내야 되죠. 예. 그 유럽 사람들은 4명의 친구가 있으면 행복하다고 그런다네요. 순서는 없습니다. 닥터 친구가 있으면 행복하다. 우리는 정의안 원장님이 있으니까 우리 행복하죠?
네.
그리고 이제 lawyer, 법적인 문제가 뭐 골치 아프거나 뭐 그러면 야 이거 말이야 뭐 그래서 상담해주는 lawyer가 있으면 행복하다.
로이어.
그리고 레시피, 그 뭐죠? 셰프가 있으면 행복하다. 그런데 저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이종구 씨 같은 엔터테이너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엔터테이너 친구가 없으면 아니다 그런단 말이에요.
제가 아주 뭐죠? 저도 뭐 강사료를 안 받으니까 대충 하고 그냥 들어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는 말씀 뭐냐면 요거는 그 사람이 잃고 나서 후회하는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젊음이고 두 번째는 건강이다. 저는 젊음은 다 잃었습니다. 건강만은 지키고 싶습니다. 여러분 건강 지키십시오. 감사합니다.